자, SK하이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이닉스가 11월달 고점을 찍고 조정에 들어왔었고 다시 한번 반등 패턴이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조정이 들어왔을 때도 어떤 개별적인 악재 때문에 빠졌던 내용도 아니었고, 자, 더욱이나 최근에 SK하이닉스 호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에서 기다렸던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었고 이에 따라 12월 말 되면 따라오는 말 바로 이 산타랠리 본격적으로 시작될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이렇게 예상 부합한 FOMC다. 뉴욕 증시 금리 인하의 일제히 상승 패턴이 따라와줬다. 자, 다우 그리고 나스닥 모두 상승하는 패턴이 나와줬죠. 자, 더욱이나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큰 폭으로 상향이 나왔기 때문에 자, 국내 증시도 반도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따라서 움직여줄 가능성 굉장히 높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SK하이닉스 미국 상장을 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었죠. 자사주를 활용해서 미증시 상장에 대해서 검토 중이다. 기업가치 제고에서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다라고 말이 나왔었는데, 자, 당연히 어떻게 발표했습니까? 기업가치 제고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긴 하지만 현재까지는 확정된 사항은 없다. 자, 항상 이런 식으로 공시를 하죠. 헌데 이런 말이 나왔다라는 건 언제든지 기정사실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 당연히 미증시에 상장하면 어떻게 됩니까? 긍정적인 부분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SK하이닉스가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찍었습니다. 350달러 수출의 탑을 찍었다라고 놔주고 있는데, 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HBM 관련해서 지금 이 매출 실적이 굉장히 좋았죠. 자, 헌데 더 중요한 건 이 포인트예요. 처음에 구글 TPU 소식이 나왔을 때는 엔비디아가 빠지고 구글이 올라갔죠. 독점의 균열이 생겼다라면서 엔비디아가 빠지고 엔비디아 최대 공급처인 SK하이닉스가 빠지는 모습이 나왔지만 이 부분은 틀린 말이었단 말이에요. 자, 결국에 구글 TPU도 HBM 최대 공급자는 누구였습니까? SK하이닉스였죠. 자, 구글 역시도 이 TPU 만들려면 HBM 필요한데 기술력이 가장 좋은 SK하이닉스의 지금 HBM을 받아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구글 역시 마찬가지죠. HBM 50% 늘린 트레이니움 3를 공개를 했는데 SK하이닉스가 수혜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다. 자, 이렇게 트레이니움 3에는 이전 세대에 사용했었던 HBM 대비해서 50%가 증가한 HBM3E가 탑재가 되는데 한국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 수혜가 예상이 된다. 헌데 이미 아마존에는 SK하이닉스가 가장 많은 HBM을 공급하는 것으로 시장에 알려져 있다. 자, 그만큼 아마존이던 구글이던 엔비디아던 HBM은 SK하이닉스 걸 받아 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번에 4분기 역시 영업이익이 굉장히 좋을 거다. 또 한번 어닝 서프라이즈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죠. 자, 이렇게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의 종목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SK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반등에 나와주고 있지만 여전히 저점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결국 엔비디아던 구글이던 아마존의 선택은 SK하이닉스였죠. 자, 그럼 하이닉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냐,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실 텐데, 자, 저는 적어도 황제주죠. 100만원 이상까지는 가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들, 그리고 우리가 주식하는 목적이 뭐죠? 딱 한 가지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건데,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 너무나 좋죠. 몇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이 기회장이 열리고 있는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현 시점에 우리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는 이 종목까지 제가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본격적인 설명 드리기 전에 제가 정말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최근에 이 로봇 관련주들 흐름이 심상치 않죠. 자, 다시 한번 엄청난 수급이 쏠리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로봇을 미래 먹거리로 점찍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그리고 미래에도 주도 섹터는 로봇이다라는 부분인데, 자, 로봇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감속기가 핵심이죠. 최근에 이 로봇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감속기 관련주들의 상승 흐름을 한번 체크하고 가자라면 SPG 1개월 만에 무려 2배 이상 상승 나왔죠. 우린 PTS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SBB테크 역시도 1개월 만에 2배 이상의 상승이 따라와줬고 말 그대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만큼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이다라는 부분인데, 자, 제가 분명히 이 종목들, 이 기업들 말고도 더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 공급처들을 다 뜯어봤습니다. 공시적인 부분까지도 제가 해석을 해봤는데 제가 이렇게 아직 오르지 않은 감속기 관련 종목 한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자, 정확히 고정밀 드라이브 라인이죠. 로봇 감속기 관련된 전문 업체이고 특히나 공장 부지라든지 인프라 설비, 생산 설비 등을 구축하겠다. 자, 그리고 지금 이와 관련해서 R&D 비용까지 투자를 하겠다. 바로 언제입니까? 투자 기간이 2026년도 상반기예요. 말 그대로 공장 증설을 하겠다라는 건 수요가 있기 때문이고, 수요가 어떤 부분입니까? 공급 계약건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이 내용이 기사화되면 제가 볼 때는 점상입니다. 삼성, LG, 현대차의 로봇 감속기 모두 납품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지금 이 슈퍼 의리다 볼 수 있는 이 로봇 회사, 제가 한 종목을 포착에 성공을 했는데 당연히 남들 다 알 때 들어가면 늦죠. 자, 지금 이 종목 차트 한번 체크해 보시면 일봉으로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지난 5월부터 매집이 들어갔어요. 자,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상승하는 패턴을 만들어줬고, 자, 지금 어딥니까? 박스권 하단까지 지금 빠져있죠. 그리고 중요한 건 최근에 이 역배열을 깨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역배열을 깬다는 게 어떤 말이죠? 5일선, 10일선, 21선, 60일선, 최근에 121선까지 깨는 패턴이 나주고 있고, 역배열을 깬다라는 건 상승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걸 전조 증상으로 알 수 있죠. 단순하게 이 상단까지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2배, 3배 이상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은 말 그대로 기사화되고 나면 요이 땅 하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종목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나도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수익 보려고 방송하는 사람 아닙니다. 서로 윈윈 해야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은 저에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4369-8494, 010-4369-8494번호로 원픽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100% 무료로 제가 공유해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수익 챙기시고 이 수익 인증까지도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당연히 뒤늦게 올라간 이후에는 올라타기는 굉장히 힘들죠. 늦기 전에 후회하지 마시고 100% 무료로 진행 중인 만큼, 자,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4369-8494, 010-4369-8494번호로 원픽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아직 오르지 않은 이 로봇 감속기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이런 말들이 심심치 않게 나와주고 있죠. SK하이닉스 어제 줄걸 혼자 쭉쭉 오른다. 삼성전자와 이제는 시가총액 1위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지난 5월부터 지금 이 11월까지 이 시가총액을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삼성전자 시가총액 대비해서 SK하이닉스 비율이, 자, 이제는 70이 넘어섰죠. 지금 상황으로 보면 80 가까이 됐을 겁니다. 자, 조만간 역전을 할 가능성 또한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국내에서 대장주라고 한다면 누가 뭐라 해도 삼성전자를 떠올리셨을 텐데, 자, 이제는 이게 순위가 뒤바뀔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해외에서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하고 있냐면, 자, 지금 이 PER이 7배밖에 안 되냐? 지금 이 다음에는 1조 달러가 될 주식은 바로 이 SK하이닉스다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해외에서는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열풍이죠. 엔비디아가 이 정도 올라갔는데, 자, 그럼 엔비디아의 HBM 납품하는 곳이 어디야? 자, 찾아보니 SK하이닉스예요. 근데 SK하이닉스가 주가가 너무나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만큼 지금도 전혀 고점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 시가총액의 격차가 역대 최소 수준으로 좁혀졌다. AI 열풍에 힘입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SK하이닉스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자, 지난 3개월 동안 삼성전자는 40% 상승을 했지만 SK하이닉스 얼마나 올랐습니까? 3개월 동안 130%가 올랐어요. 자, 이런 우량주가 이 정도 오른다라는 게 정말 엄청난 거죠. 자, 그리고 지난해 4분기 분기 영업이익에서 처음으로 삼성전자 전체 사업부 실적을 추월했다. 그냥 오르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올해 3분기에도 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11조를 돌파했고 창사 이래 처음으로 10조 원 돌파를 했다라고 나와주고 있죠. 자, 근데 이게 4분기 넘어 내년까지 갈수록 실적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을 거란 말이에요. 자, 왜 그런 겁니까? 결국에 이제는 HBM4 세상이 올 텐데 지금 이 HBM4 시장도 선점을 한다. 내년에는 영업이익이 무려 70조를 넘본다라고 나와주고 있죠.
자, SK하이닉스가 최근에 기관 투자자들을 상대로 기업 설명회 IR을 열었죠. 자, 내년에도 어떻게 말했습니까? 높은 영업이익률이 지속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다. 자, 지금 이 HBM4 공급 가격이 형성이 됐다라는 뜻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엔비디아가 제시한 스펙이 있겠죠. 이에 맞춰서 제품 지금 제공을 했는데 자, 맞아 떨어졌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가격적인 부분, 물량적인 부분 확정이 되었다. 현재 수익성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실질적으로 전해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최근에 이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이 HBM4 시장에도 같이 진입을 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데 진입을 하더라도 영업이익과 실적에는 악영향이 없다라는 뜻이다. 자, 왜냐하면 지금 이 HBM4의 수익률을 무려 60%로 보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시장이 전망하는 SK하이닉스의 내년 HBM 매출액이 무려 40조 원이 넘는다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올해와 같은 수익률이 유지된다라면 내년에는 HBM에서만 무려 25조 원의 영업이익을 거두게 되고 내년에는 어떻게 된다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보다 무려 40%, 50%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다. 자, 이게 실없는 소리가 아닙니다. 엔비디아의 올해 3월 첫 번째로 세계 최초로 HBM4 12단 샘플을 전달을 했죠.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자, 6월 초에 초도 물량까지 공급을 했습니다. 자, 동시에 엔비디아가 내년 하반기에 출시할 차세대 AI 칩이죠. 루빈에 공급될 HBM4 가격 협상에 돌입을 했습니다. 지금 이 가격 협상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했는데 지금 이 업계에 따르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자, 지금 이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의 무려 가격을 전작보다 50% 이상 높인 500달러 중반대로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연히 이 가격 인상에 난색을 표했죠. 그러면서 갈등이 분출이 되기도 했는데 결국에는 최종 공급 가격 어떻게 되었습니까? SK하이닉스 제시했던 500달러 중반대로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기술력을 엔비디아가 인정을 했다라는 거고 지금 이 기술력은 SK하이닉스가 유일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HBM4의 시장 주도권을 지키게 되었죠. 자, 지금 주도권을 가지고 있게 된다라는 건 지속적인 매출이 따라온다라는 거고 이 말이 뭐 삼성전자건 마이크론이건 경쟁사와는 상관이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빼놓을 수 없는 소식, 최근에 이 엔비디아 CEO 젠슨황 CEO가 국내 방문했죠. 지금 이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과 AI 깐부 지금 회동을 했는데 인생 최고의 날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과 AI 동맹 강화하겠다. 무려 GPU를 26만 장을 우선 공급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자, 지금 이 우선 공급 이 내용이 왜 중요한 거냐면 결국에 GPU가 있어야 어떻게 됩니까? 선제적인 대응이 가능하고 끊임없는 연구 개발적인 부분에 대해서 선제적인 대응, 그리고 이 부분에 따라서 실질적인 공급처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가운데 넘버원을 한국으로 정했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당연히 이 가운데는 SK하이닉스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타게이트의 공식 파트너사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채택이 되었죠. 자, 스타게이트가 뭐냐면 오픈AI 주도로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참여하는 무려 700조 원 규모의 초대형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 구축 사업입니다.
자, 700조 원이 들어가는 데이터 센터 구축을 하는데 데이터 센터에 뭐 들어갑니까? HBM 들어가죠. 그렇다면 SK하이닉스의 매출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엔비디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지금 AI 시대가 왔죠. AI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하죠. 그렇다면 필수적인 게 데이터 센터인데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게 된다면 HBM의 소요량은 더욱더 증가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AI 증가, GPU가 따라올 수밖에 없죠. HBM도 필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나 앞서 말씀드렸던 무려 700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 구축에 참여를 하게 되고, 자, 그렇게 된다라면 결국 데이터 센터는 계속 증가한다. HBM 계속해서 증가로 필요할 수밖에 없다. SK하이닉스는 지속적으로 대량 공급에 들어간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 70조가 실없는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괜히 국내 시가총액 1위를 지금 넘보는 게 아닙니다. 자, 최근에 뭐 AI 시대 둔화될 거다, 고점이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었는데 전 세계 AI 투자 규모 얼마나 됩니까? 1.5조 달러, 하나가치로 2100조 원이 넘습니다. 억이 아니죠. 조입니다. 조. 자, 그만큼 AI 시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고 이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AI 서버 증가하니 HBM이 미친 듯이 팔리고 있는 거고 다음은 HBM4죠. 자, 헌데 엔비디아와 가격 협상까지 마무리를 했다. 결국 HBM4 시대가 오더라도 SK하이닉스가 주도 역할을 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국가적으로 본다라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칩스법 등을 다양하게 해서 AI를 국가 프로젝트로 밀고 있죠. 중국 역시 미국의 질세라 마찬가지입니다. 자, 유럽 역시 산업 기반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증가하는 추세에 들어가고 있고, 자, 그렇다면 수요는 해외다. 생산 어디서 합니까? 바로 이 한국이죠. 자, 국가성장펀드 한국만 하더라도 150조 원을 직접적으로 AI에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는 만큼, 자, 전 세계가 AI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GPU, HBM, SSD 수요 늘어날 수밖에 없죠. 글로벌 AI 투자 흐름의 수혜는 그 중심에 SK하이닉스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SK하이닉스 올해 초에 계속해서 지금도 저평가다, 꾸준히 올라갈 거다라고 목 놓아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말 그대로 황제주 100만원도 우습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삼성전자를 뛰어넘는 시가총액 1위도 멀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 여러분들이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가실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 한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습니까? 지난 이 4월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지금 이렇게 4월 기점으로 코스피 기준으로 2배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부동산이고 코인이고 하실 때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먹을 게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최근에 증시 자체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투자처에서 돈이 쏠리고 있는 건 국내 주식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돈이 쏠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제가 지금 이 코스피가 급등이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바로 지금 이 4월부터 지속적으로 추천드렸고 어떤 종목들 추천드렸죠? 자, 가장 먼저 제가 이 3월 말부터 직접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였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정권이 바뀌고 원전 안 될 거다라는 말이 나올 때 저는 정확히 말씀 어떻게 드렸습니까? 원전이라는 게 단순하게 이 정치 싸움으로 안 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AI 시대가 오고 있고 AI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한다. 헌데 이 전력난 오기 시작을 했죠. 전력난을 막기 위해서 유일한 에너지원은 원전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나라 정권이 바뀌고 말고 지금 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산업이기 때문에 그중 대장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빠르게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추천드렸었죠. 자, 지금 언제였습니까? 자, 이렇게 지난 이 4월 3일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었죠? 22,000원 이하에는 그냥 쓸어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한 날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올라왔죠? 350%가 넘게 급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5월에는 제가 이 조선업 관련해서 슈퍼사이클 아직 시작도 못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 말이 나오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이었죠? 자, 지난 5월 2일 제가 이 삼성중공업을 추천을 드렸었고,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 어떻게 되었습니까? 폭발적인 성장이 나왔고 단기간에 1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6월에는 이 AI 반도체 관련으로 심상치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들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테니 지금 딱 한 가지 반도체 잡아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어떤 종목이었죠? 제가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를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나와줬고 무려 3배 이상의 점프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이 7월에는 조선 관련해서 드디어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고, 자, 그러면서 아직 조선 관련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신 분들, 뭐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HD현대 정말 많이 굵직한 종목 있겠지만 지금은 이 HJ중공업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차트가 심상치 않다 말씀드렸죠. 그냥 나 올릴 거야 라고 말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8,000원 이하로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기점이었어요. 이 시점에 제가 심상치 않다 말씀을 드렸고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자, 두 달도 채 되지 않아서 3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8월에는 AI 시대 결국 이 로봇은 당연히 빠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질적인 대장주였죠. 이 로보티즈 8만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시점에 추천을 드렸고 여전히 지금 본격 상승 시작도 못했다 말씀드렸죠. 폭발적인 상승이 또 한 번 나와줬고 로보티즈 역시도 단기간 300%가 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9월에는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금리 인하 바로 가장 큰 수혜는 바이오 관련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굵직한 종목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D&D 파마텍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비만 치료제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 지금 이 D&D 파마텍이 화이자 관련된 협력 기업이다라고 추천을 드렸고 제가 4만원 이하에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난 이 시점 추천을 드리고 단기간 어떻게 되었죠? 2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10월에는 결국 AI 시대에는 전력, 전선은 필수일 수밖에 없다. 헌데 지금 이 전력, 전선 관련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될 지금 시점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뭐 LX일렉트릭, HD 현대일렉트릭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대한전선을 추천드렸죠. 실질적으로 주가 반영될 것이다. 16,000원 이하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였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채 한 달도 되지 않아서 100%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신 목적은 딱 한 가지죠. 돈 벌기 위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 하시는 걸 텐데 지금은 뭐 부동산이라든지 코인 보실 때가 아닙니다. 자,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야겠죠. 자, 그렇기 위해서는 시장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어디로 이 돈이 흘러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디 섹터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주도 섹터가 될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당연히 말은 쉽지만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흐름이라든지 특히나 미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 그리고 당장에 버블을 만들기 위한 섹터 찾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자, 물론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도 힘들지만 저는 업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인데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 돈까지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100% 무료 텔레그램 방, 그리고 이 매달 매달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들 잡아서 큰 수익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안심하시고 제 개인 전화번호죠. 010-4369-8494, 010-4369-8494번으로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에 지금 이렇게 시장을 보시는 눈을 키우시는 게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 계좌가 달라질 거고, 뭐 운이 좋아서 그리고 하루하루 수익 그리고 또는 손실 이런 부분으로 계속 가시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좌를 플러스 만드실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자, 같이 공부도 하시고 실질적인 수익까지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010-4369-8494, 010-4369-8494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빠르게 답변 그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이 돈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